5강의 탈락을 한번 볼게요. 5강의 탈락. 5강 하니까 왠지 <laughs> 화투가 생각나는데, 5강 탈락. 5강이라는 말에 절대 미치지 않도록 아주 중요한 현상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앞에서 교체를 배웠고요. 아주 작았지만 축약을 배웠고요. 자, 그리고 비중이 가장 높았던 교체 다음으로 중요한 게 탈락입니다. 자, 탈락은 말 그대로 음운이 줄어드는 거예요. 아까 음절의 수가 줄어들었던 축약과는 차이가 있죠. 얘는 그냥 음운이 하나가 탈락해버리는 현상을 말합니다. 자, 음운이 하나가 탈락하는데, 자, 제일 먼저 탈락하는 건 뭘까? 예, 여기 이제 자음 탈락 중에서 니을 탈락, 아유, 잘못 썼네요. 이거 오기입니다. 오기. 죄송합니다. 얘는 니을 탈락입니다. 자, 니을 탈락은 디귿, 니은, 시옷, 지읒과 같은, 여기 보시면 니은, 여기 보시면 니은, 여기 보시면 디귿, 여기 보시면 디귿, 그죠? 시옷, 예, 보이시죠? 지읒. 이렇게 뒤에 오는 자음들이 공교롭게 다 치조 계열에서 오는, 예, 자음들이에요. 치조 계열 또는 경구개. 이렇게 치조 계열이나 경구개 계열 같은 경우는 이 입천장 이렇게 있으면 상당히 혀가 이렇게 말아 올려서 여기에 굉장히 붙어 있어요. 스, 해봐, 스 이렇게 붙어 있죠? 그래서 이것을 혀가 굉장히 높이 와 있다. 혀가 굉장히 이렇게 입천장 가까이 와 있다 해서 이거를 설정성이 강한, 예, 자음 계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 혀가 많이 올라와서 설정성이 강한 자음 계열이 바로 치조 계열과 경구개 계열이 있어요. 예, 이 두 계열의 앞에서 리을이 탈락을 해버립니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 그래서 디귿, 니은, 시옷, 지읒을 외우기보다는 설정성이 강한 자음에는 두 종류밖에 없다. 치조 계열과 경구개 계열이 있는데 치조 계열이나 경구개 계열의 자음 앞에서 그냥 리을이 탈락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조금 더, 저는 이게 더 쉬웠어요. 그리고 이게 훨씬 더 보람되고요. 시험 문제 풀 때. 근데 이거를 나빠싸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다나사자 막 이렇게 외워봤자 뭐 솔직히 외우는 데는 큰 문제가 없겠지만 나중에 문제 풀 때 그다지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치조 계열과 경구개 계열은 혀가 굉장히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실제로 리을이 잘 탈락을 하는 이런 현상을 가져오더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현상이 뭐가 있냐? 히읗 탈락이 있어요. 요 히읗 탈락은, 자, 보십시다. 히읗 탈락. 자, 예를 들어서 히읗 탈락 좋다가 있다. 예, 좋다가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여기 히읗이 있죠. 자, 여기 뒤에 제 1번은 고가 오고, 2번은 아가 오고, 3번은 소가 온다 합시다. 자, 모두 조, 고, 조, 아, 조, 소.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먼저 조, 고. 그러면은 조, 코가 돼서 얘는 아까 했던 뭐가 일어납니까? 예, 축약이 일어납니다.
재밌는 거는 이 뒤에 조쏘라고 했던 것들은 예, 시옷이 디귿으로 교체되고, 아까 우리가 그랬죠? 제일 처음에 된소리 되기 위해서 가장 절대적인 게 뭐죠? 그렇죠. 불파된 소리 뒤 음절 말에서 디귿으로 소리가 나면 반드시 무슨 소리가 나타날 수밖에 없었다? 평장애음이 올 수가 없었다. 된 소리가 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시옷이 쌍시옷으로 교체가 됩니다. 자, 이 두 놈은 설명이 됐어요. 자, 그런데 요거 설명해야 되겠죠? 요거 설명해줘야 되거든. 요거를 설명해 주려면 예, 이 현상이 있어야 됩니다. 히읗을 끝소리로 가진 어강의 모음과 모음 사이. 다시 말하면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오면 히읗이 어떻게 될까요? 뭐 모음을 시작하는 문법 형태에서 오면 히읗이 탈락해버립니다. 예, 그래서 모음이 제일 중요한 모음이. 그래서 모음으로 시작하는 놈이 오면 조, 아, 조, 아 라고 발음이 돼서 히읗이 온데간데 없이 탈락을 합니다. 이게 모음으로 시작하면은 탈락을 하는 이 현상이 최근에 이런 제약이라는 현상, 반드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라는 제약을 설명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현상이기 때문에 최근에 인정됐어요. 최근에. 자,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음절 말에서는 두 개 이상의 자음이 올 수가 없어요 이런 말씀 드렸는데, 자, 음절 말에서는 자음이 하나만 올 수 있고 두 개 이상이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두 개 이상이 오면 겹받침이 아니라 그냥 두 개 중에 하나가 떨어져 나가야 됩니다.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자음군 단순화. 자, 앞에 있는 놈들은 죄다 뭐 뒤에 모음으로 시작했니? 아니면은 뭐 치조 계열이나 경국의 계열에 자음이 왔니? 이렇게 음소 간의 관계를 통해서 탈락 현상이 일어나는데, 자음군 단순화는 꼭 잊지 마세요. 음절 구조 제약 때문에 일어나요. 뒤에서 오는 음절 말에 오는 자음의 개수는 총 몇 개다? 딱 하나밖에 올 수가 없다. 올 수밖에 없다. 자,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밑에 이제 모음에도 탈락이 있어요. 모음 탈락도 있는데, 자, 모음 중에서 우리가 아래 하나, 의가 있어요. 이렇게 아래 하나, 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양모음이라고 해요. 양모음. 이거 최적성 이론이라고 하는데, 양모음과 강모음이 결합이 되면 뭐가, 그죠? 적자생존에 의해서 약자가 떨어져 나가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실제 15세기에도 그렇고 현대국어에 와서도 아래 하나 음모음이 다른 모음과 충돌이 되면 제일 먼저 떨어져 나가버려요. 자, 여기도 보시면 근데 아래 하나는 뭐 지금은 존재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럼 남은 놈 뭐밖에 없어. 그렇죠. 그래서 의탈락이라는 현상이 상당히 빈번하게 일어나더라. 현대국어에는. 근데 만약에 15세기 정도로 가면은 뭐도 같이 약자로서 맨날 두들겨. 그러니까 서로 이제 <laughs> 학교에서 맨날 셔틀을 하던 애가 하나가 이제 가버린 거야. 어?
<laughs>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일진들이 와가지고 맨날 두 놈을 괴롭혔는데 하나는 아예 그냥 학교를 그만두고 나가버린 거야. 아이고야, 이 사례가 좀 적절한지 모르겠네. 그래서 남은 사례에 있는 친구들은 아, 나도 저 친구처럼 빨리 나가고 싶다. <laughs> 사례가 적절하지 않았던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강한 놈하고 약한 놈하고 이렇게 부딪히니까 약한 놈들이 떨어져 나가버립니다. 이런 식의 설명 방식을 최적선 이론이라고 하는데, 자, 약모음 크어서, 그래서 커서가 되고 쓰어도, 자, 어가 남고 의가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얘나 지금에서도 이렇게 항상 약한 놈들이 떨어져 나가 버리더라. 자, 그 다음에 밑에 동일모음 탈락이라는 게 있어요. 동일모음은 봐봐요. 아가 두 번 반복했어요. 여러분들 아침마다 뭐 드세요? 아, 저는 아 먹습니다. 이때 아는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laughs> 말하는 거고, 실제로는 이렇게 음소가 두 개가 결합이 되면 하나가 탈락하는 게 훨씬 더 편하겠죠. 앞에도 그래. 앞에는 다른 놈인데 약한 놈이 떨어져 나가는 거였죠. 얘는 같은 동일한 모음인데 뭐가 떨어져 나가든 동일한 거니까 하나가 줄어드는 게 낫겠지. 하나만 남고 하나가 줄어드는 게 낫겠지. 얘는 약모음이 아니라. 자, 그래서 학자들은 여기에 있는 가가 떨어져 났겠니? 여기 있는 아가 떨어져 나왔겠니? 요거를 이제 갖고 동일 모음에 대한 얘기를 하죠. 여기도 보면 여기가 떨어져 나왔겠니? 여기가 떨어져 나왔겠니? 여기가 떨어져 나왔겠니? 여기가 떨어져 나왔겠니? 내가 부럽겠니? 네가 부럽겠니? <laughs> 장기야, 그죠? 난 부럽지가 않아. 그죠? 예. 자, 이게 뭐냐면, 어떤 사람은 이제 가라는 어간의 아가 탈락했다. 이렇게 어간의 아가 탈락했다고 설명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뒤에 아서 또는 뭐 아 이렇게 나와 있으면 여기 뒤에는 어미의 아가 탈락을 했다. 이렇게 설명한 사람도 있어요. 뭐 아서 같은 경우 좀 문제가 없는데, 그래서 가, 아와 같은 것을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얘가 가가 됐거든. 그러면은 요게 탈락했다고 해버리면 형태소가 하나가 없어져 버리는 것이 돼요. 그래서 기역을 남기고 아를 탈락하고, 그리고 어미 아가 와서 이렇게 됐다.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어간이 먼저 탈락했니? 아니면 어미가 나중에 탈락했니? 뭐 이런 것을 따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탈락에는 무슨 탈락이 있다? 모음 탈락에 의 탈락과 동일 모음 탈락이 있어요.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약모음과 강모음의 관계. 그래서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것은 음만 주로 설명되어 있지만 아래아에 대한 거. 그죠? 아래 아에 의한 탈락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15세기, 뭐 16세기, 17세기 보면은 아래아 역시 의와 같이 다른 모음과 결합이 되면 잘 탈락해버려요. 잘 탈락해버려요. 약모음이 강모음에 상당히 탈락해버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우리가 어때요? 교체에 비하면 간단하게 넘어가죠? 예, 탈락이 모두 마무리가 되었네요. 자, 그러면 또 쉬었다가 이번엔 뭘 봅니까? 그렇죠. 가장 이제 하이라이트, 뭐 탈락도 탈락이고 축약도 있고 교체도 있는데 학자들 간에 가장 또 뜨거운 핫 이슈가 있는 또 뜨거운 감자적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첨가라는 게 있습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무엇은 현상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했죠? 예, 사이소리 현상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했죠? 그 사이소리 현상을 설명할 때 하나는 우리가 뭐로 설명했습니까? 촛불, 그렇죠. 된소리 되기가 됐다. 교체가 일어났다라고 설명하는데요. 콧날은 어떻습니까? 코하고 날이 결합됐는데 콧날이 됐어. 콧날, 콧날. 그러면 이때는 교체가 된 걸까요? 아니면 니은이 첨가된 걸까요? 그렇죠. 이번에는 첨가된 걸로 봐요. 그래서 사이소리 현상을 완전히 쪼개가지고 한쪽은 경음화해서 한쪽은 첨가해서 이렇게 다룹니다. 재밌죠? 그러니까 동화이와 중화 현상을 기반을 두고 가르치는 교육 가치는 이제 별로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음운론에서 이제 강의를 하다 보면 제일 먼저 그런 부분을 좀 전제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학교 현장에서 가르치는 선생님들이나 뭐 입시학원에서 가르치는 강사분들이 모르겠어요. 조금 젊고 대학에서 이런 젊은 교수님들의 어떤 지론을 이미 들어보셨다면 뭐 그에 발맞춰서 가르치시겠지만, 뭐 하다못해 제 나이 또래만 돼도 벌써 동화하고 이런 교체 환경 이런 것들을 막 섞어가지고 조금 세게 얘기하면 좀 개판으로 <laughs> 가르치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가장 정리해서 좀 가장 먼저 또 고민해봐야 될 내용이 다음 차시 이루어질 사이소리 현상과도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역시나 좀 쉬었다가 우리는 또 다음 첨가 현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